기름값이 굉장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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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세를 타고 있잖아요. 저희 고객님들한테 부담을 좀 덜어드리고 싶어서 갖고 나온 차량입니다. LPG 차량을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인기 차종이기도 해요. 이 차량 어떤 차량일지 저희 고객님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차누나 고객님들, 차 좀 아는 누나의 큰 누나입니다. 저희 고객님들 잘 지내고 계시죠? 고객님들 저 오늘 좀 바뀐 게 없나요? 제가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머리를 잘랐습니다. 는 뻥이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를 확 잘라버렸습니다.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laughs> 기름값이 굉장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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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세를 타고 있잖아요. 저희 고객님들한테 부담을 좀 덜어드리고 싶어서 갖고 나온 차량입니다. LPG 차량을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인기 차종이기도 해요. 이 차량 어떤 차량일지 저희 고객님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그 궁금증 풀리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뾰로롱. K5 2세대 SX 2.0 LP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6년 시기예요. 그리고 키로수는 16만 8천 정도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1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버튼 시동이든 8인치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등등 많은 옵션들이 있으니까 제가 지금부터 좀 하나하나 좀 설명드릴게요. 먼저 전면부 모습인데요. 제가 고객님들 관리하시기 좀 편하시라고 은색깔 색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근데 정말 환한 은색깔이 아니라 좀 약간은 어두운 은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랑이 코그릴 들어가 있고요. 범퍼 부분이나 그리고 후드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 부분은 당연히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맑은 눈을 갖고 있고요. 이건 SX 모델이다 보니까 디자인 자체가 좀 틀려요. 호랑이 코 그릴 부분도 굉장히 좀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K5랑은 좀 다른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전면 유리 또한 돌팀 현상 없고요. 깨진 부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 측면부 쪽 보고 계세요. 문콕 부분이나 스크래치 난 부분 딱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50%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휠에는 생활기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도어 여기 아랫부분에 약간의 붓칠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말고는 썬팅 상태나 도장 상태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가 조금 더 많아요. 한 70% 정도. 그리고 휠에는 생활기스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네요. LPG라도 있을 거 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솔직히 넓지는 않습니다. 작은 박스 한 2개 정도는 들어가고요. 짐을 크게 실으시려면 뒷좌석에 실으셔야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한 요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 앞타이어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네요. 그리고 휠에 생활기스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썬팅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문콕 부분 잘 안 보이죠? 은색깔은 원래 잘 안 보이다. 여기 부분에 문콕 부분이 있고요. 이쪽 부분에도 붓칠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장기수들은 있어요. 근데 은색상이다 보니까 되게 자세히 봐야지만 좀 보이는 기수고 깊은 뭐 장기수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도 요거 모델 마음에 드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부분도 까진 부분 없고요. 지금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원형이 아닌 좀 D컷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블루투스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16만 8천 정도 운행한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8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장치 쪽 보시게 되면 에어컨이나 히터를 틀으실 수 있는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AUX 단자랑 USB 단자. 기어레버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2구 컵홀더 부분 있고요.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거의 좀 없는 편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그래도 옵션을 좀 갖고 있습니다. LPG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 고객님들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시동을 켜고서는 영상을 찍고 있다는 거 저희 고객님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시트 상태는 지금 보이시는 거와 같이 굉장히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좋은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뒷좌석 부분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어떤 상태인지 저희 고객님 감 오실 거예요. 지금까지 누나와 함께 K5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K5 2세대 SX 2.0 LPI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16년 식입니다. 16만 8천 정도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버튼 시동, 8인치 내비, 후방 카메라, USB, AUX 단자, 그리고 핸들 열선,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까지.
LPG에는 없는 것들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가성비 좋아요. 뭐 LPG다 보니까 연비는 말할 것도 없고 실내외관 디자인 자체도 어디 가도 괜찮다라는 말씀 들으실 수 있는 디자인 갖고 있잖아요. 저희 고객님도 이렇게 싸게 잘 나왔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가 820만 원입니다. K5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여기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번 달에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 6월이 다가왔습니다. 여름이 되기 전에 차 조금이라도 싸게 구매해 가시길 바라면서 차 좀 아는 누나의 꾼누나 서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들.